안녕하세요. 은지 유튜브입니다. 은지 유튜브, 은지 유튜브, 은지 은지 유튜브. 근데 제가 진짜 못 참아서 그러는데 댓글 신고 누가 했나요? 아니, 이게 짜증나네요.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제가 범인 잡을 겁니다. 한 번 더 하면 진짜
이 새끼가 진짜! 씨!
욕해버릴 수 있어요. 진짜.
경찰서 가고 싶어!
죽어요.
어? 경찰서 가고 싶어! 야!
족치사하지 마세요. 씨발 진짜.
아이디!
오늘은 오리온 미니 웨하스 바닐라 맛 과자 먹방을 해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조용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댓글 신고하기만 해봐. 내가 진짜 고소한다.
그리고 백노타 일산이야기 리틀어피치님 영상 꼭 봐주세요. 댓글 신고한 사람 범인 잡겠대요. 고소하겠대요. 가만 안 둬요. 바닐라 맛이라서 되게 바삭바삭하시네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하는데 매일 선생님들이 과자를 주니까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맨날 댓글 신고 한, 왜 하냐고 계속 범인 잡잖아요. 그것 때문에 백노타님이랑 리틀어피치님 너무 화가 나서 영상을 올렸어요. 사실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백노타님, 리틀어피치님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아니 진짜 스트레스 개, 개받아요. 제가 원래 욕 잘하는 편이에요. 양해 부탁드려요. 욕은 친구들한테 배웠어요. 제가 욕했다고 댓글 신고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제가 아는 사람 빼고는 욕을 잘 안 해요. 친한 사람이랑.
그리고 제가 편집하는, 편집하는 것도 그게 잘못인가요? 제가 편집했다고 댓글 신고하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그리고 댓글 신고한 사람 화풀이 때문에 댓글 신고한 거 하는 것 같은데 화풀이 가지고 그런 걸 댓글 신고하는 거 아니에요. 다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신고 진짜 하면은 진짜 저 경찰에 고소합니다.
아가리 닥쳐라.
<laughs> 졸라 무섭네. 야, 너 하춘환 믿고 졸라 까부는데 걔네들이 너 끝까지 데리고 다닐 것 같냐? X마. 싫증나면 바로 아웃이야.
개소리 하지 말라고!
씨발년아.
아가리 닥쳐라.
<laughs> 졸라 무섭네. 야, 너 하춘환 믿고 졸라 까부는데 걔네들이 너 끝까지 데리고 다닐 것 같냐? X마. 싫증나면 바로 아웃이야.
개소리 하지 말라고!
씨발년아.